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이유, 똑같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데 이끌어 주실 예수님이 지금 우리 눈앞에는 보이지 않는 제자들과 동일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동일한 상황을 살아가야 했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인가를 준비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나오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허락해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이 부분에 집중한다면 저희들도 이 전환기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지혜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첫째로 그게 뭐냐면, 지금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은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생겼어요. 예수님이 가시적으로 우리 눈앞에 계시지 않을 때 그들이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예수님에게 묻는 것이죠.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지금 이때입니까? 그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다. 그때와 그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 속에 있다. 너희의 알바가 아니다. 우리들이 침입하지 말아야 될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거나 우리 때문에 교회가 쓰러지는 게 아니라, 우리 때문에 한 공동체가 세워지고 우리 때문에 한 공동체가 쓰러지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내 인생이 망하고 세워지는 게 아니라, 그 현실과 그 아픔 가운데서도 내 인생과 내 가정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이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사도행전 초반부에 실어주시고 그 증명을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팔 장에 담아놓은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알려주시고 가셨는데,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려고 하는 그 마지막 단계, 그리고 그들의 삶을 살아야 되는 출발점에 어느 나라에 관심이 있었느냐 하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관심이 있었어요. 제자들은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직도 주님과 핀트가 맞지 않아요. 근데 더더욱 안타까운 것은 때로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과 핀트가 잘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주 큰 일을 하지 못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 이 말만큼은 해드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 주님, 제가 멋진 일을 해드리지는 못했지만 저는 항상 가슴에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는 있었어요. 하다가 실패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무릎이 깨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가 제 꿈 안에 있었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몸부림 나름대로 치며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보여드릴 것 없지만 제 속에 그 나라가 항상 있었어요 라고 이 말씀은 드릴 수 있어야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 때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님. 그래서 일 장 팔 절에 말하죠. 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여러분, 여기 오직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방법 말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방법 말고는. 이 방법 말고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 패턴이거든요. 성령으로 할 것이냐, 너희의 힘으로 할 것이냐. 성령을 빼고 우리의 힘으로 하면 나중에 우리가 했기 때문에 우리의 이야기만 남게 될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내가 애썼는데, 내가 했는데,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는 사라져버리고 이 땅의 나라의 혼란함이 다시 교회와 우리의 삶을 휘잡게 될 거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너희는 기다리라. 몇 날이 못되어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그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사역과 여러분의 섬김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성령님이 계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그 성령님을 힘입어 그분 앞에 무릎을 꿇는 인생을 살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은 겨자씨 하나와 같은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이 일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